귀촌을 해서 임대형 스마트팜에 입주하고 싶었던 여름씨. 거주지 제한이 까다로워 입주를 하기 어려웠는데요. 규제 혁신으로 참가의 폭이 넓어져 귀촌 스마트팜 농부가 되었습니다. 고향에서 5,000제곱미터 규모의 잣농사를 짓던 가을씨 형제. 지금까지는 농업인으로 인정받지 못했는데요. 농식품 규제 혁신으로 1,000제곱미터 이상 규모에서 밤나무, 잣나무를 키우면 농업인으로서 농업인 확인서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 수입된 바이오 의약품을 검역하는 겨울씨. 기존 절차대로라면 재조합 단백질이 변질될 우려가 있었는데요. 농식품 규제 혁신으로 절차를 개선해 효율이 높아졌습니다. 규제는 신뢰도와 정확성을 지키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 규제가 우리의 성장을 저해한다면 규제에도 혁신이 필요하죠. 농식품 분야의 성장을 위해 규제에 혁신이라는 가치를 더하면 우리가 만들어 나갈 내일은 더 효율적이고 더 역동적일 것입니다.